영화 매트릭스. 네오의 눈앞에는 빨간 약과 파란 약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파란 약을 고르면 전과 다름없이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고, 빨간 약을 고르면 괴롭겠지만 숨겨진 진실을 마주할 수 있죠. 궁금증이 생깁니다. 꼭 약이어야 했을까요? 빨간 옷을 입을 수도 있고 빨간 신발을 신을 수도 있었을 텐데 왜 하필 약이었을까요? 어쩌면 무지와 세뇌는 치료해야 할 질병이고 네오가 스스로 빨간 약을 먹음으로써 병든 세상을 치유하는 모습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네오는 빨간 약을 먹고 세상을 구했습니다. 세상을 바꾼 약, 빨간 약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입에 쓴 약이 몸에는 좋다지만 입에 쓰다고 모두 약인 것은 아닙니다. 요즘에야 새로운 약이 출시되려면 대규모 임상시험을 통해 약효가 검증되어야 하지만 과거에는 입에 쓰기만 하면 쓰레기를 약이라고 믿고 먹기도 했죠. 기원전 4000년경부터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점토판에 500여 가지가 넘는 약을 기록했는데 소나 말의 배설물이면 차라리 다행이고 썩은 기름과 고기, 돼지의 귀지 등이 약이랍시고 적혀 있었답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전하기 전이라고 하더라도 냄새부터 고약한 쓰레기들을 약으로 다뤘던 이유가 뭘까요? 당시 사람들에게 병이란 악마가 몸속에 들어와서 벌인 폐악질이었습니다. 따라서 병이 나으려면 악마를 쫓아내야 했고 악마가 싫어하는 더럽고 고약한 쓰레기들을 약이라고 믿고 먹었던 겁니다. 희귀한 외관 때문에 약효를 맹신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금속인데도 상온에서 은색으로 빛나는 액체. 사람들은 이 액체에 신비한 힘과 효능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고 물처럼 흐르는 은이라는 뜻을 담아 수은이라 불렀습니다. 수은에 약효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실제로 수은은 살균 효과가 커서 오늘날에도 백신에 첨가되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수은은 가뜩이나 인체에 흡수가 잘 되는 데다 액체인 만큼 흡수도 빨라서 인체에 노출될 경우 신경세포 등에 빠르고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무서운 금속입니다. 체외로 잘 배출되지 않고 꼬박꼬박 축적돼서 악명 높은 미나마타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진시황제가 이 사실을 알았다면 역사가 달라졌을까요? 불로불사를 꿈꿨던 진시황제, 수은을 몸에 바르고 직접 섭취까지 했다는 그가 수은을 멀리했다면 불로불사는 몰라도 훨씬 더 오래 살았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름을 알면 항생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항생이란 자연 상태에서 서로 다른 종류의 미생물이 함께 있을 때 어떤 미생물이 내뿜는 물질이 다른 미생물의 생존을 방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항생제라고 하면 감염병을 일으키는 병원균을 살균, 즉 죽이거나 정균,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는 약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페니실린이 있죠. 항생제 덕분에 인류는 감염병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은 항생제가 미처 개발되기 전에 벌어졌습니다. 4년간의 전쟁에서 900만 명이 넘는 군인들이 사망했죠. 놀라운 사실은 총알이나 포탄 등으로 사망한 군인 못지않게 감염병으로 사망한 군인도 많다는 점입니다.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터. 군인들은 흙으로 높고 긴 참호를 쌓았는데 습기가 많고 더러운 참호는 온갖 병원균이 자라나기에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쑥쑥 자란 병원균은 군인들의 작은 상처를 놓치지 않고 이질, 발진티푸스, 콜레라 등을 퍼뜨렸죠. 항생제가 개발되고 발발한 제2차 세계대전에서는 감염병으로 인한 사상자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으니 항생제가 감염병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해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나관중의 소설 삼국지 연의에는 유명한 수술 장면이 나옵니다. 번성전투 중 방덕의 독화살에 맞은 관우를 화타가 치료하는 모습이죠. 살을 도려내고 뼈에 스며든 독을 긁어내는데도 관우는 신음소리 한번 내지 않고 차분히 바둑에만 집중합니다. 나관중의 완전한 창작 혹은 거짓말로 보기만은 어려운 것이 정사에도 비슷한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시술이 아주 미미한 것이었거나 국부 마취제를 사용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합니다. 뼈를 긁어내는 건 마취제 없이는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거죠. 마취제가 없는 수술은 상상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술을 마시고 수술을 받다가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쇼크사하는 사람들도 많았죠. 19세기 중반 아산화질소, 에테르, 클로로포름 같은 마취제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수술을 받느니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다는 사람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마취제의 발견은 수술실에는 평화를, 인류에게는 축복을 선물했습니다. 마취제가 없을 때는 환자가 고통을 느끼는 시간을 줄여야 했기 때문에 정교한 수술보다는 수술 속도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마취제를 손에 쥔 의사들은 훨씬 더 수준 높은 의술을 펼치게 되었고 훨씬 더 많은 환자들을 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코난이나 김전일에서 클로로포름을 묻힌 손수건으로 몇 초 만에 사람을 기절시키는 장면 보셨죠? 현실성은 무척 떨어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무인도에 한 가지 약만 가져갈 수 있다면 무슨 약을 고르는 게 좋을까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답하기가 조금 어렵죠? 그럼 가장 최근에 먹은 약은 무엇인가요? 적지 않은 사람들이 두 질문의 답으로 모두 진통제를 고를 겁니다. 고통으로부터 인류를 해방시킨 진통제는 정말이지 위대한 약이거든요. 가장 유명한 진통제는 아스피린입니다. 아세틸살리실산이 본래 이름인데 독일의 제약회사 바이엘이 붙인 상품명으로 불리는 경우가 더 많죠. 살리실산은 버드나무 껍질에 함유된 물질이고 진통 효과를 가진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일대기를 기록한 이충무공 행록에도 무과시험을 치르던 중 낙마한 이순신이 버드나무 가지를 꺾고 껍질을 벗겨 상처를 감쌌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죠. 그야말로 동서양을 아우르는 진통제였습니다. 3대 진통제라고 불리며 아스피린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진통제는 타이레놀과 같은 아세트아미노펜, 애드빌과 같은 이부프로펜이 있습니다. 아스피린은 이들에게는 없는 부작용이 하나 있는데 바로 항응고작용입니다. 쉽게 말해 혈액과 같은 액체가 뭉쳐서 굳어지는 걸 방해한다는 뜻입니다. 아스피린을 많이 먹던 사람은 코피가 나도 피가 좀처럼 멎지 않는 걸 보면 알 수 있죠.
이 부작용 때문에 아스피린을 출혈이 동반되는 수술을 앞둔 환자에게 처방하기는 어렵지만 이 부작용 덕분에 혈액이 혈관 내에서 덩어리지는 혈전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쓰입니다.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불로불사의 약 같은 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인류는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약을 개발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죽음과 고통, 공포로부터 조금씩 우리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항생제와 마취제, 진통제 외에도 괴혈병을 정복한 비타민C와 면역력을 선물한 백신, 공중위생을 완성시킨 소독제, 그야말로 세상을 바꾼 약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여전히 싸우고 있습니다. 치매, 에이즈, 루게릭병 등 치료가 어렵다고 평가되는 수많은 질병들과 말이죠. 인류의 용기와 의지가 또 다른 기적을 낳기를 간절히 바랍니다.